반갑습니다. 미남노무사입니다. 자, 요새 여기 이마 요 살이 쪄가지고 좀 속상합니다. 머리 뒤통수에도 살이 좀 찐 것 같더라고요. 자, 아무튼 자, 오늘은 일선 현장에서 발생하는 이제 문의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자, 근로자 월급이 250만 원이에요. 예를 들어서 기본급이 200만 원이고 연장근로수당이 50만 원입니다. 그 10시간 근무하는 사람이에요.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임신을 했습니다. 임신을 해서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쓰겠습니다 라고 해서 근로시간 단축을 들어갔어요. 이 근로자는 근로기준법 제가 읽어보니까 여기 근로시간 단축을 이유로 해당 근로자 임금을 삭감하면은 안 된다라고 돼 있더라. 그래서 사업주한테 250만 원을 다 주세요 라고 청구를 했어요. 근데 사업주는 아니다, 연장근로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하루에 이제 10시간 하다가 6시간만 하는데 뭐 내가 왜 연장근로 수당을 주냐. 여기서 삭감하지 마라고 하는 거는 하루 8시간까지 그거만 얘기하는 거고 연장수당까지 얘기하는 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. 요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노동부에서 이렇게 했습니다. 노동부에서 자, 읽어볼게요. 임신 근로자는 시간외 근로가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으므로 만일 시간외 근로를 감안하여 노사 간 매월 고정적으로 지급하기로 정한 연장근로수당, 이 케이스에서는 50만 원을 뜻하겠죠. 연장근로수당을 임신 근로자에게 지급하지 않는다고 하여 이를 반드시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케이스에서 250만 원 있죠. 기본급 200만 원, 연장근로수당 50만 원이었는데 50만 원은 차감을 해도 되고 200만 원 요 금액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 74조 8항에 따라서 온전하게 200만 원을 다 줘야 된다는 결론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아시겠죠? 8시간치는 다 받고 연장수당은 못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업주분들도 요것만 깎을 수 있다. 8시간치는 다 줘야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일선 현장에서 발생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